안녕하세요. 돈파는가게 대표사원 김강주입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연금을 받고 있던 남편이나 아내가 사망을 하게 되면 남아있는 내가 받는 연금은 얼마일까요? 이때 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많이 가입하고 있는 연금보험은 말할 것도 없고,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와 같은 개인연금은 물론 국민연금을 포함한 각종 직역연금이 있죠. 예컨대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별정우체국연금을 모두 망라한 것입니다. 자, 지난번 일 부에서는 각종 개인연금의 사례를 함께 공부해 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이 부입니다. 각종 공적연금 사례입니다. 각종 공적연금 사례는 제가 네 가지를 준비했는데 어떤 경우에 하나는 여러분들에게 꼭 해당될 것이다. 뭐 두 개가 해당될 수 있습니다. 꼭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첫 번째 사례는요. 돌아가신 분이 국민연금이든 또는 각종 직역연금이든 공적연금 가운데 어떤 한 가지는 꼭 받고 계신 분이 돌아가셨는데 반대로 남아있는 배우자는 하나도 없어요. 이런 경우 가끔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될까? 자, 기본적으로는 이때는 무조건 유족연금밖에 받을 것이 없습니다. 근데 이 유족연금이라는 것이 국민연금과 각종 다른 직역연금하고 조금 다릅니다. 우선 그래서 국민연금의 유족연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의 유족연금은 가입 기간에 따라 다릅니다. 십 년 미만이냐, 십 년에서 이십 년 미만이냐, 이십 년 이상이냐 따라 다른데, 이때 사망한 배우자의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십 년 미만인 경우라면 기본연금액의 사십 퍼센트가 나오고 부양가족 연금이 지급됩니다. 그 다음에 십 년에서 이십 년 미만은 기본연금액의 오십 퍼센트, 이십 년 이상은 기본연금액의 육십 퍼센트, 부양가족 연금이 나오는 것은 동일하고, 당연히 이십 년 이상, 즉 가입기간이 길어질수록 기본연금액에서 받는 비중이 더 높아진다. 이 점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때 부양가족연금은 국민연금을 가입한 분들은 모두 부양가족연금에 살아있더라도 연금을 받고 있더라도 해당이 됩니다. 다만 부양가족연금에 해당 대상자가 일반적으로 배우자, 자녀, 그 다음에 나이 많은 부모잖아요. 자, 부양가족연금의 지급 대상자는 한번 공부해 보십시오. 어렵지 않으니까. 자, 이때 부양가족연금을 대상자가 연금을 받고 있는, 각종 연금을, 공적연금을 받고 있는 사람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그 부분도 우선 기억하시고, 어쨌든 국민연금의 유족연금은 자, 이렇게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각종 직역연금의 유족연금은 조금 다릅니다. 우선 사망한 배우자의 퇴직 또는 퇴역연금의 육십 퍼센트가 지급이 되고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렇게 구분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각종 직역연금의 유족연금은 무조건 퇴직 또는 퇴역연금의 육십 퍼센트가 지급되고, 그 대신에 부양가족연금이 빠졌죠. 왜 부양가족연금이 없냐, 없냐 하면 각종 직역연금에 가입했던 또 그래서 연금을 받고 있는 분들의 그 연금액을 산정할 때 그분들이 일을 할 때, 즉 근무할 당시에 가족수당을 받았거든요. 이 가족수당을 받은 그것이 본인들의 퇴직 또는 퇴직연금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부양가족연금은 없다. 이 점 기억하시고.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유족연금에 대해서 약간 이해를 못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 유족연금은 기본연금이 아닙니다. 자, 이따가 계속 적용해 드릴 건데 이 유족연금 자체를 기본연금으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컨대 이런 첫 번째 사례인 경우 돌아가신 배우자가 국민연금을 백만 원 받았다. 백만 원 받았다고 하면 이때 이 백만 원의 유족연금이 만약에 이십 년 이상 가입자라고 하면 백만 원 받았으니까 기본연금의 육십 퍼센트, 즉 육십만 원을 받는단 말이죠. 자, 육십만 원을 받고 부양가족연금을 받겠죠. 본인이 공적연금 대상자가 아니니까 남아있는 배우자 본인이. 자, 이것이 유족연금인데 나중에 이 자체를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어떤 케이스인지 제가 이따가 케이스가 될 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민연금의 경우에는 유족연금이 산정될 때의 기본값은 직업연기로 인한 가산금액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원래 내가 백만 원을 국민연금을 받, 받을 수 있는데 한 오 년을 연기하면 매 일 년 연기할 때마다 한 육 퍼센트 정도 더 주죠. 자, 그러면 한 오 년을 연기했다 하면 삼십 퍼센트를 더 받아요. 그래서 오 년 뒤에는 백삼십만 원을 지급받습니다. 오 년 동안 받지 않는 대신. 자, 그런데 나중에 그분이 사망을 해서 할 때 백삼십만 원에 이것이 기본연금액이 아니라 직업연기로 인한 가산금액이 포함되지 않은, 즉 백만 원이 기본값이다. 기본연금액이다. 그래서 이게 유족연금은 백만 원의 육십 퍼센트, 육십만 원이 적용된다. 그 다음에 플러스 부양가족연금이다. 이렇게 계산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사례 보겠습니다. 어떤 공적연금 사례 두 번째. 두 분 다, 두 분 다 국민연금에 가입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돌아가신 케이스입니다. 자, 이때는요, 본인의 노령연금 플러스 배우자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를 받을래, 아니면 본인의 유족연금, 즉 배우자 유족연금만 받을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됩니다. 자, 이때 중요한 것, 자, 본인의 노령연금 플러스 배우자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라고 할 때 이것을 많이들 오해하세요. 자, 아까 제가 유족연금 설명을 드렸잖아요. 유족연금이 어떻게 계산된다는 걸 설명을 드렸는데, 이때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앞서 보았던 그 계산 방식에 따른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것을 어떤 분들은 어떻게 오해하냐면, 돌아가신 분이 받았던 돈의 삼십 퍼센트 이렇게 이해하세요. 예, 그게 굉장히 잘못된 거고 큰 차이가 나죠. 그래서 돌아가신 배우자가 받았던 연금의 삼십 퍼센트가 유족연금이 아니라 앞서 보았던 가입 기간에 따라서 최대, 최대 돌아가신 분의 기본연금액의 육십 퍼센트, 그것의 삼십 퍼센트다 유족연금은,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본인의 노령연금과 배우자 유족연금 이렇게 받을래? 아니면 유족연금만 받을래? 자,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유족연금 자체는 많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유족연금만 선택할 때는 아까 계산된 유족연금 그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그래서 일 번의 경우에 받을 수 있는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는 훨 많죠. 그죠? 그래서 대체로 보면 돌아가신 분의 연금이 좀 많고 남아있는 배우자가 연금을 받기는 하지만 아주 작고, 이런 경우에는 두 번째 유족연금만 받는 것이 더 많을 수도 있다. 자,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유족연금은 기본연금이 아니고 유족연금 산정 시 기본값은 직업연기로 인한 가산금액, 즉 돌아가신 분이 직업연기로 인한 가산금액이 포함되지 않았다, 않는다. 이것도 꼭 기억하시고, 자, 이때 어, 공적연금 사례 세 번째 보겠습니다. 어떤 경우에 있을 수 있죠? 자, 배우자 한 분은 국민연금을 가입해서 그 다음에 다른 분은 직역연금, 예컨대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또 군인연금, 별정우체국연금 이런 등등을 가입한 경우가 있죠. 자, 이런 경우에 어떤 한 분이 돌아가시면, 즉 국민연금을 받던 분이 돌아가실 수도 있고 직역연금을 받던 분이 돌아가실 수도 있죠. 이때 케이스마다 두 가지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선 국민연금 수령자, 국민연금을 받고 있던 분이 돌아가셨다라고 하면 남아있는 분이 이제 직역연금을 받고 있잖아요. 이분은 본인의 퇴직 또는 퇴직연금, 즉 본인이 받고 있는 직역연금 그대로 받고, 그 다음에 국민연금, 자, 돌아가셨잖아요. 국민연금 받는 분이 국민연금 기준의 유족연금을 받습니다. 자, 이때는 국민연금 기준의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국민연금 기준에서 아까 우리가 첫 번째 사례에서 쭉 봤던 유족연금 계산식이 있지 않습니까? 그대로 받는다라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반대로 이제 직역연금을 받고 있던 분이 돌아가셨어. 직역연금을 받고 있던 분이 돌아가셨다면, 자, 이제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분이 남았죠. 자, 그런 경우에는 본인의 노령연금, 그죠? 본인의 노령연금 받고, 그 다음에 사망한 배우자, 즉 직역연금을 받고 있던 배우자의 퇴직 또는 퇴직연금의 삼십 퍼센트를 받는다. 자, 어떻게 다릅니까? 앞서 우리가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남아있는 배우자가 아무 연금도 없는 분이야. 아무 연금도 없는 분이었을 때는 만약 그때 돌아가셨던 분이 직역연금을 수령했던 분이라면 그분이 받았던 연금의 육십 퍼센트를 받는다고 했잖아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남아있는 분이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분이라면 육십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 퍼센트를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많이 다르죠.
자, 이제 네 번째, 마지막 네 번째 가보겠습니다. 두 분 다 직역연금을 가입하고 있어. 국민연금이 아니라 두 분 다 직역연금을 받고 있는 분이란 말이죠. 자, 이때는 어떤 분이 돌아가셔도 남아있는 분은 어쨌든 본인이 받던 직역연금, 예컨대 뭐 퇴직연금이나 퇴직연금은 그대로 받습니다. 그대로 받고 사망한 배우자의 퇴직연금 또는 퇴직연금의 삼십 퍼센트, 앞에 세 번째 사례랑 같죠. 그러니까 남아있는 분이 국민연금을 받던 직역연금을 받던 상관없이 돌아가신 분이 직역연금을 받다가 돌아가셨다면 그분의 일종의 유족연금이죠. 그분의 유족연금은 육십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 퍼센트. 왜? 내가 공적연금을 받고 있다는 그 이유 때문에 삼십 퍼센트만 받는다. 이렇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연금 받던 배우자가 사망하게 되면 남아있는 다른 배우자가 받는 연금은 얼마일까? 일부 각종 개인연금에서부터 이 부 각종 공적연금에 이르기까지 총망라해서 각각의 사례별로 설명을 해드렸는데, 앞으로 연금을 받을 분들이나 또는 연금을 준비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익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